맘편한 개미님들 안녕하세요. 광화문 금융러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에스앤피 오백 동일가중 ETF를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더 궁금하신 ETF가 있으시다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신 댓글 가운데 가장 많이 궁금해하셨던 ETF 한 종목을 선정해 왔습니다. 워렌버핏은 경제적 해자를 지닌 기업은 위기에 강하고 장기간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말했는데요. 이런 경제적 해자를 지닌 기업에 투자를 할 수 있는 ETF가 있습니다. 이 ETF는 미국 주식시장에도 상장이 되어 있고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데요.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ETF의 티커는 MOAT, 모트이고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ETF의 이름은 킨덱스 와이드 모트 가치주 ETF입니다. 이 두 ETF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아보면서 맘편한 개미님들께서 기존에 운용하고 계신 포트폴리오에 새롭게 종목을 추가해도 될지 아닐지 이에 대한 판단을 내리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분석을 원하시는 ETF가 있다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꾸준히 모니터링 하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맘편한 개미님들께서는 코카콜라와 펩시콜라 둘 중에 어떤 콜라를 선호하시나요? 보통 콜라라고 하면 우리는 코카콜라를 먼저 떠올리고요. 코카콜라가 좀 더 익숙한데요. 여기에 아주 유명한 실험이 하나 있습니다. 코카콜라와 펩시콜라를 놓고 블라인드 테스트를 했을 때 브랜드 인지도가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펩시콜라를 맛있다고 응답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그런데 브랜드를 알고 맛을 보면 코카콜라를 맛있다고 응답하는 사람의 비율이 높았다는 거예요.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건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선택할 때 제품의 품질도 중요하지만 브랜드의 가치도 아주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당연히 이런 브랜드 가치가 높은 기업의 가치가 더 높고 이런 브랜드 가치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자산이기 때문에 무형자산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만약에 이 세상에 전화기가 딱 한 대만 있다면 어떨까요? 스마트폰이 아니라 전화만 거는 전화기를 혼자만 갖고 있다면 아무 쓸모가 없겠죠. 전화 걸 사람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전화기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전화기의 가치는 높아질 거예요. 여기서 전화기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하나의 네트워크라고 하면 사용자가 늘어날수록 네트워크의 가치는 늘어난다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전화기의 가치가 커지면서 네트워크의 가치도 커질 거예요. 그리고 이걸 보면서 전화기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늘어났죠. 이걸 네트워크 효과라고 하는데요. 기업에서는 이런 네트워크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제품을 판매한다면 오랫동안 좋은 성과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세 번째로 우리가 한 통신사를 오랫동안 이용한 고객이라면 여기저기 결합을 많이 해서 할인을 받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통신사를 쉽게 옮기지 않습니다. 할인폭이 크면 클수록 옮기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 여기서의 할인폭을 일종의 전환비용이라고 하고요. 이 비용이 크면 기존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계속 이용하게 됩니다.
이 외에도 경쟁사보다 더 저렴하게 제품을 판매할 수 있거나 경쟁사가 새롭게 진입해서 쉽게 수익을 낼 수 없는 그런 제품을 판매하는 기업이라면 이런 기업도 높은 기업 가치를 평가받을 수 있을 텐데요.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워렌 버핏이 좋아하는 기업의 특징을 간략하게 설명드린 내용이에요. 워렌 버핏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무형자산의 가치가 높고 네트워크 효과를 지니고 있으면서 전환 비용이 많이 발생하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하는 기업, 이런 기업들에 투자하는 것을 선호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경제적 해자라고 하고요. 해자라는 용어가 약간 생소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해자는 성이 있을 때 성곽 주변에 파놓은 못을 말해요. 못이 넓고 깊을수록 적군이 성에 쳐들어오기 어렵겠죠. 이것처럼 경제적 해자는 경쟁사가 쉽게 넘볼 수 없는 그런 진입장벽을 뜻하는데요. 경제적 해자를 지닌 기업은 위기에 강하고요. 장기간 성장하는 특징이 있다고 워렌 버핏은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투자 공부는 단순하게 주가가 오르고 내릴 것을 예측하는 게 아니라 이런 기업들을 잘 선별해서 장기간 투자하고 좋은 성과를 거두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이런 기업들을 선별할 수 있는 능력은 하루아침에 기를 수 있는 건 아니겠죠. 그런데 만약에 나 대신에 여러 전문가들이 이런 경제적 해자를 지닌 기업들을 선별해 줄 수 있다면 좋을 것 같고요. 이왕이면 우리 맘 편한 개미님들과 제가 좋아하는 이티에프로 투자할 수 있다면 더 좋을 텐데요. 이런 경제적 해자를 지닌 기업들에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바로 미국 주식시장에서는 MOAT, 모트 이티에프이고요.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로는 KINDEX미국WideMoat가치주 이티에프입니다. 이 두 이티에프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우선 기본 현황부터 살펴보고요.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와 탑텐 비중, 섹터 비중, 투자 스타일, 그리고 과거 배당금 지급 이력, 마지막으로 최근의 성과를 비교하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모트의 운용사는 반에크인데요. 이 자산운용사는 미국 자산운용사 ETF 운용 규모로 팔 위 정도 됩니다. 그리고 킨덱스 이티에프의 운용사는 한국투자신탁운용이에요. 그리고 모트는 이천십이 년 사월에, 킨덱스는 이천십팔 년에 상장을 했는데요. 운용 규모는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모트는 원화로 환산했을 때 팔조 원에 가깝고요. 킨덱스는 천억 원 수준이죠. 그리고 두 ETF 모두 모닝스타의 Wide Moat Focus 지수를 따르는 이티에프이고요. 지수 산출 방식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기업마다 어느 정도의 경제적 해자를 지니고 있는지 등급을 부여하고요. 기업의 적정 가치를 산출합니다. 그리고 이 두 기준을 바탕으로 뛰어난 경제적 해자를 보유하면서 현재 시장 가격이 적정 가치 대비 저평가되어 있는 하위 사십여 개 정도의 기업들을 선별해서 종목을 보유하는 거예요. 따라서 우량 기업이라도 주가가 많이 올라서 고평가가 되면 포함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제 영상을 잘 시청하시는 맘편한 개미님들께서는 동일가중 방식이 뭔지 지금 우측 상단에 띄워드리는 영상을 보시면서 잘 아셨을 텐데요. 보유 종목 모두를 동일 비중으로 보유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종목 수는 현재 오십 개 내외이고요. 오백 개의 기업에 투자하는 에스앤피 오백이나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린 이에스지 이티에프가 삼백 개 정도의 기업을 보유하니까 오십 개 수준이면 적은 편이에요. 총 비용은 MOAT는 영 점 사칠 퍼센트, 킨덱스 이티에프는 영 점 팔 퍼센트 수준인데요. 킨덱스 이티에프의 총 보수는 영 점 사 퍼센트이지만 기타 비용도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기타 비용은 조금씩 변동이 있는 편이고요. 그래서 이 둘을 합치면 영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MOAT보다는 킨덱스의 보수가 조금 더 비싼 편이에요. 그리고 배당 수익률은 MOAT는 일 점 일팔 퍼센트이고요. 킨덱스는 아쉽게도 아직까지 이천십팔 년 상장한 이후로 배당금을 지급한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라도 배당금은 달라질 수 있고요. 지금부터는 이 두 이티에프가 같은 지수를 따르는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하나의 이티에프라고 생각하고 보유 비중이나 성과 등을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와 비교를 해볼 건데요. 이 두 이티에프는 경제적 해자를 지닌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이니까 해자 이티에프라고 말하겠습니다. 해자 이티에프의 탑텐 보유 비중을 에스앤피 오백과 비교해보면 해자 이티에프에는 상대적으로 익숙하지 않은 기업들이 눈에 띕니다. 그리고 탑텐에서 두 이티에프가 겹치는 종목이 알파벳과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이렇게 세 개만 눈에 띄는데요. 앞에 지수를 산출할 때 적정 기업 가치 대비 현재의 가치의 수준도 기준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애플이나 엔비디아 같이 아무리 뛰어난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이라도 적정 가치보다 비싸다고 판단이 되면 투자를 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섹터 비중에서도 차이가 나는데요. 두 ETF 모두 정보기술 섹터 투자 비중이 가장 높다는 공통점은 있지만 헬스케어 섹터 보유 비중이 해자 이티에프가 눈에 띄게 더 많았고요. 다른 섹터에서도 투자 비중이 꽤 차이가 있었습니다. 대형주에서 소형주로의 투자 비중을 보면 에스앤피 오백은 대형주 투자 비중이 월등히 높고요. 해자 이티에프는 중형주 투자 비중이 더 높았어요. 그리고 한 가지 눈에 띄는 점은 해자 이티에프는 소형주에도 오 퍼센트 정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가치주 성장주 비중을 보면 해자 이티에프는 가치주 투자 비중이 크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성장주의 투자 비중이 가장 컸어요. 하지만 해자 이티에프에도 성장주 투자 비중이 이십팔 점 일 퍼센트 정도이니까 성장주에 적지 않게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당금 같은 경우는 킨덱스 이티에프는 배당금을 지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MOAT 이티에프에만 해당되는 이야기일 것 같은데요. 따라서 배당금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미국 직투 이티에프로 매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배당금이 좀 크게 줄어들긴 했지만 코로나였던 특수한 사정을 감안하면 배당금이 우상향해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배당 수익률이 높지 않은 편이고 배당에 초점을 맞춘 이티에프는 아니에요. 그리고 보유 종목 수가 적어서 배당금이 유지될 확률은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배당금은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과를 보면 이천이 년 구월에 주가를 천이라고 했을 때의 그래프인데요. 해자 이티에프의 수익률이 월등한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할 것은 이천십육 년 이후로 해자 이티에프의 지수 산출 방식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천십육 년 이후로의 성과를 다시 비교해 봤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올해 현재까지의 성과를 보면 작년 한 해를 제외하고 계속 해자 이티에프의 수익률이 더 좋았어요. 작년에는 대형 기술주 위주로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대형 기술주의 비중이 적은 해자 이티에프의 성과가 저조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작년뿐만 아니라 최근 십 년 동안에 미국 주식시장이 대형 기술주 위주의 장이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대형주와 기술주의 투자 비중이 상대적으로 낮은 해자 이티에프의 성과가 더 좋았다는 점은 꽤 의미 있게 받아들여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닝스타의 애널리스트가 분석한 경제적 해자와 기업에 대한 적정 가치가 최근 오 년 동안 어느 정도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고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역사가 짧아서 더 많은 검증이 필요하긴 합니다. 그리고 투자 종목 수가 적기 때문에 몇몇 종목만 잘못 선택해도 주가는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점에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것도 함께 말씀드립니다. 이런 분들에게 해자 이티에프가 좋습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다른 스타일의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 전문가 픽 경제적 해자를 지닌 저평가 기업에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 가치주 투자 비중이 높으면서 최근 성과가 에스앤피 오백보다 좋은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 반대로 이런 분들은 해자 이티에프를 조금 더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오십 개 내외의 기업에 투자해서 상대적으로 높은 변동성이 걱정이 되는 분들, 에스앤피 오백 ETF 대비 높은 보수가 만족스럽지 않은 분들, 마지막으로 애플, 아마존 등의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는 성장주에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만족스럽지 않은 분들, 이런 분들은 조금 더 고민이 필요한 이티에프입니다. 저는 제 영상이 맘 편한 개미님들께 행운을 가져다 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